시골 텃밭 농사입니다. 칠 평쯤 되는 텃밭입니다. 여기는 상추, 작년에 씨앗을 뿌려서 지금까지 먹고 있습니다. 예, 토마토를 다섯 포기 심었는데 아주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사이에 땅콩도 좀 심었습니다. 예, 땅콩을 심었는데 아, 벌레가 먹어서 어, 약을 좀 살포했습니다. 이것은 당근, 작년에 씨앗을 뿌렸는데 한 폭이 올랐는데 이것은 씨앗을 받을 것입니다. 비트입니다. 작년에 씨앗을 뿌렸더니 두 폭이 올랐는데 이것도 씨앗을 받을 예정입니다. 이것은 오이입니다. 몇 포기 심었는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. 아, 요거는 감자지요. 아, 음식물 쓰레기 묻었더니 이렇게 튼튼하게 한 폭이 올라왔습니다. 아, 이것은 취나물, 취나물. 아, 잘 올라왔습니다. 먹을 만큼 올라왔습니다. 아, 이것은 방풍나물입니다. 이 정도면 두 사람 먹기에 충분합니다. 이것은 보기에 대파같이 보이지만은 대파가 아니고 돼지파입니다. 충청도에서는 김치 담글 때에 이 돼지파를 많이 사용하면 김치가 시원합니다. 이것은 부추입니다. 원래 좀 옮겨 심었습니다. 아, 이것은 제비꽃, 흰색 제비꽃입니다. 너무, 너무 색깔이 좋아서 여기서 옮겨 심었습니다. 아, 무꽃이 활짝 폈습니다. 아, 온 밭을 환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호박, 여기도 감자가 올라옵니다. 음식물 쓰레기 묻었더니 올라오고 있네요. 이것은 꽃밭입니다. 텃밭을 정말 행복하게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도로 가까이에 꽃을 심었습니다. 너무 좋지요?